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 만나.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그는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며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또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거세게 흐르는 강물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뜻대로 살고자 애쓰지 않으면 강물을 따라 세상의 흐름대로 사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거꾸로 강을 오르는 연어들처럼 우리에게 주신 생명으로 거꾸로 헤엄쳐 올라야 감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성도들을 향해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주의하라 권면했던 것이죠. 오늘 지혜도 내 아들, 즉 믿음을 공유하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음녀와 부정한 여자에게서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주의하라는 권면을 합니다. 이 말은 곧 성적으로 정결해라 라는 말만을 담고 있지 않습니다. 지혜가 곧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기 때문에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추구하는 것을 다 포함하는 의미이고, 그렇게 사는 삶이 곧 음녀와 부정한 여자에게 홀려 살아가는 삶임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음녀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십칠 절과 십구 절을 보시면 젊은 시절 하나님 앞에 서약한 것을 자기 식대로 자기 마음대로 버립니다. 하나님의 언약보다 자기 생각과 자기 주관이 더 옳다고 판단하는 행동입니다. 또한 그들은 매일 사망 가운데 거하고 지옥을 향해 걸어갑니다. 그래서 그들의 방식대로 사는 삶은 다시 돌아올 수 없으며 생명의 길을 얻지도 못합니다. 죄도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추구하는 우리의 모습을 주의 깊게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약속보다 내 생각과 내 판단을 더 의지하도록 만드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뱀이 선악과를 따먹어도 된다고 유혹했을 때 아담과 하와는 내 생각과 판단을 의지하기보다 정말로 이거를 먹으면 죽는지 아니면 뱀의 말이 사실인지 그들은 하나님께 가서 물어봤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묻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자기 생각과 판단을 더 신뢰함으로 선악과를 먹습니다. 우리도 이처럼 행동합니다. 성경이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음에도 그 말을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신앙을 합리화하기 위해 성경의 필요 부분만 채택하여 그것이 맞다고 여기고 싶어 한다는 겁니다.
이러한 삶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뜻을 따르는 것처럼 보이나 실상 내 마음속에 있는 소리를 더 의지하는 것이지 성경을 따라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더 위험한 것이죠. 그렇게 내 생각, 내 판단이 옳다라는 기준을 갖기 시작하면 사망에 머무르는 것을 좋아하게 됩니다. 마음속에서 양심이 이것이 아닌 길임을 가르쳐주지만 마치 마약에 중독되듯이 죄에 중독되어 익숙하게 죄를 짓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강물을 따라 흘러가는 대로 죄를 짓는 것이기에 우리의 육신은 거부 반응보다 마치 새로운 재미를 찾은 것처럼 순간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죠. 불신자들의 이러한 삶은 당연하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신자된 우리의 삶에서 해결받지 못한 이 죄는 살아서 더욱 강성해짐으로 도리어 후에 회개하면 된다는 생각하며 그 순간을 나몰라라 즐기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언제든지 회개하면 된다. 언제든지 아버지 집의 집으로 돌아갈 수 있고 받아주실 거라는 확신을 가짐으로 죄를 짓는 자신의 삶을 안일하게 생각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 주님이 주시는 자유가 아닙니다. 잠언에서 말하는 의인과 악인의 삶은 단순히 도덕하고 부도덕한 삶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의인은 곧 생명으로 연결된 삶이고 오늘 본문에서 말하듯이 악인은 곧 죽음에 거하고 되돌릴 수 없는 길로 걸어가는 것이 삶입니다. 단순히 오늘은 악인으로 살지만 내일은 의인으로 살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외쳐야 합니다. 죄라는 강물의 세기로 인해 우리의 몸이 익숙해지려 할 때 나는 성도로서 죄라는 거센 강물을 헤치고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하는 존재임을 인식하며 외쳐야 합니다. 바울처럼 말이죠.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이렇게 외쳐야 합니다. 아담에게 했듯이 우리에게 죄가 너는 죽지 않는다라는 그 거짓말을 전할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기 위해 성경 앞으로 몸을 두며 그 복음을 경험해야 합니다. 죄는 더 이상 우리를 지배할 수 없습니다. 이 진리를 알면서 죄를 짓는 우리의 삶은 모든 죄가 사면되어 교도소 밖에 나왔는데 다시 수갑을 차고 교도소 안으로 들어가겠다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죄는 하나님의 말씀, 지혜, 언약보다 내 마음의 생각과 내 뜻과 내 판단을 더 의지하라는 말입니다. 또한 죄는 죽음의 집이며 지옥으로 가는 길 위에 영원히 살게 함에도 그렇지 않다고 다시 돌아갈 수 있다고 우리에게 거짓된 마음을 불어넣습니다. 완전한 거짓입니다. 우리는 돌아갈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 이미 돌아온 존재들입니다. 이미 아버지의 집에 거하는 존재입니다. 비록 우리가 연약해서 또 죄를 짓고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복음을 이용하여 죄를 더 짓거나 죄에게 지배해달라고 다시 종노릇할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이런 죄된 흐름 속에 성도된 우리가 유혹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지혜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치십니다. 지혜가 너를 음녀에게서 이방 계집에게서 너를 구원하리라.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에 길로 행하게 하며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라.
이렇게 약속하셨던 것처럼 우리는 이미 지혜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선한 자의 길, 즉 예수 그리스도의 길로 행하게 하시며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더 지키고자 애쓰는 그 예수님을 닮은 길에 서게 하십니다. 우리의 육신이 그 일을 애쓰며 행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그 길 위에 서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받고 있는 은혜입니다. 예수님께서 한시라도 우리를 그 은혜로 덮어주시지 않는다면, 즉 거꾸로 먼저 헤엄쳐 가시면서 우리를 끌어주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흘러 떠내려갈 수밖에 없는 존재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주는 다른 것이 저주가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상관하지 아니하시고 내버려 두는 것이 바로 저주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오늘 하나님께 이렇게 구해야 합니다. 비록 내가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일까지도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그분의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그분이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도록 나를 주장해달라고 간구해야 합니다. 그게 무슨 삶입니까? 성령 충만의 삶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을 살아내는 것 참 쉽지 않습니다. 흐르는 대로 살아가는 것은 쉬울지 모르지만 신앙인으로 성도로 살아가는 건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내버려 두시는 저주를 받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이 복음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비록 손을 놓고 강물의 흐름에 맡기며 죄를 짓는 삶을 살지라도 우리의 손을 이미 붙잡고 우리를 끌고 가시는 예수님이 옆에 계십니다. 우리가 손을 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질질 끌려가는 것이고 우리가 손을 붙잡으면 같이 헤엄쳐가는 겁니다. 질질 끌려가면 돌풀에 치이기도 하고 상처가 나고 아픕니다. 그러나 함께 헤엄치고자 애를 쓰고 따라가면 평안과 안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주님은 절대 우리의 손을 놓지 않으십니다. 그러니 끌려가지 마십시오. 그분의 손을 꼭 붙잡고 오늘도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